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사십 회를 맞았습니다. 일간 스포츠배 천팔백 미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열네 마리의 말들이 일제히 달리면서 장거리 질주를 시작합니다. 그중 가장 앞서서 출발하는 말, 칠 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월드찹 오수철 기수와 함께 일곱 번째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한강파워가 마이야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권 싸움에 합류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한강파워, 안쪽으로 점순이고가 임다빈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권 가운데 위치했습니다. 그 뒤에는 업타운 위즈와 이동하 기수, 바깥쪽에 블랙벨트 에릭 함시 기수와 따라가고 뒤쪽에는 십일 번 지구라트가 송재철 기수와 함께 쫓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만 남았습니다. 직선주로 앞에서 한강파워 마이야 기수와 앞서 있습니다. 삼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치열한 선두 싸움, 안쪽에서 하이그랜드 김정준 기수 그리고 파이어파워 김용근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바깥쪽에 점순이고 임다빈 기수와 함께 쫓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바깥쪽에서 늘가을 이혁 기수와 함께 속도를 올리면서 이 선두권 자리를 빼앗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늘가을 이혁 기수, 일간 스포츠배 우승마 늘가을 이혁 기수입니다. 막판 엄청난 속도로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제사십 회 일간 스포츠배 주인공 늘가을이었습니다.
오늘 다행히 좀 빠른 게 좋았던 것 같아.
맞아요. 그만큼 더 안 싸울 수도 있어요.
어, 지난번 이천 미터는 흐름이 좀 느리니까 우리가 막 싸우고 갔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각질대로 타면 다음에 더, 더 나을 것 같은데.
네.
예, 고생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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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말이 너무 잘 떠져가지고 느낌이 좋네요. 네.
예, 예. 아, 나, 어, 팬들 여러분 성원에 힘입어 지난 봄에 부산에서 두 번 우승을 하고 나름 서울에서도 우승 한 번 했으면 하는 바람이었었는데, 음, 쉽게 우승, 우승을 해서 너무너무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와서 기, 기쁘고요. 어, 향후 지켜봐 주시면 더 좋은 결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천사 년도는 나름 그래도 괜찮았는데 지난 이, 삼 개월 동안 나름대로 고전은 했지만은 그 하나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서서히 차곡차곡 준비 잘 돼 있어서 그냥 가을에는 더 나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어, 일단 늘가을한테 너무 고맙고, 이게 항상 기대를 많이 주는 말이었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내서 좀 안타까웠거든요. 능력이 있는 말인데, 근데 지금 이번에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요. 또 이거 마필 잘 관리해 주신, 예, 이거 이십사 조 조교사님이랑 그 마방 형님들 정말 많이 고생하셨어서 너무 감사하네요. 예. 요즘 경주 흐름 자체가 좀 앞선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서 저도 원래는 조금 앞선에 붙고 싶다는 욕심은 있었는데 저보다 좀 순발력 있는 말들이 좀 워낙 많이 포진돼 있어서 너무 욕심을 부려봤자 의미는 없겠다는 생각은 했거든요. 근데 어차피 발주가 많이 빠르진 않았기 때문에요. 좀 편안하게 전개를 해보자, 말이 어, 힘을 안 쓰는 전개를 해보자는 마음으로 했는데 그게 잘 됐던 것 같아요. 예, 그 앞에 말들도 좀 빠른 말이 많은 만큼 경합에 대해서 좀 어, 힘을 많이 썼던 것 같고요. 예. 이번에 마필에 대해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말한테도 애정이 있는데 그만큼 더 같이 기쁨이 배가 된 것 같아요. 네, 또 저를 믿어주신 저 마주님이나 조교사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그 보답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이 늘가을 어, 끝까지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계속 응원해 주시는 만큼 더 말은 더욱더 열심히 뛰고 저도 더욱더 열심히 할 거니까 어, 많이 계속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